부동산 투자 부담된다면 상장 리츠 장단점은? 리츠, 부동산 투자 신탁. 투자자들이 자금을 모집해 투자 이익을 나누는 것. 리츠 Real Estate Investment Trust란 리츠의 약자로 부동산 투자 신탁을 뜻한다. 다수 투자자에게 자금을 모집하고 이익을 나누는 것으로 소액으로도 부동산 투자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특징이 있는 상품이다. 리츠는 주식처럼 주식상장에 상장되어 거래가 가능하다. 아주 큰 부자가 아닌 이상 직장인이 건물에 직접 투자하기 어려운 만큼 리츠를 통해 개인도 빌딩 투자를 하고 그 수익을 받을 수 있어 젊은 세대의 주목을 받고 있다. 또한 리츠 투자자들이 주주가 되어 해당 부동산을 매각 매입할 때 주주총회를 열게 된다. 쉽게 말하자면 부동산 전문 주식회사의 구조이다. 2020년 말 기준 리츠 규모 282개, 총 자산 규모 64.1조 원, 평균 배당률 8.33%. 지난 2020년 말을 기준으로 리츠의 규모를 살펴보면 리츠의 개수는 282개, 총 자산 규모는 64.1조 원. 리츠의 평균 배당 수익률은 8.33%에 달한다. 현재 운용하는 리츠의 투자 유형은 오피스, 물류, 복합형, 호텔, 리테일, 주택이 있다. 리츠의 장점과 단점. 장점은 누구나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이다. 개인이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 데다가 매입 후 매각하는 일도 쉽지 않다. 특히 인기가 없는 건물이나 수요가 없다면 손해를 보고 파는 경우도 많다. 이에 반해 리츠는 주식 상장이 되어 있어 주식처럼 매매가 가능하고 부동산 투자로 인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리츠는 투자를 통한 배당 이익의 90% 이상을 주주에게 배당한다. 또한 리츠 운용사가 부동산 관리를 맡음으로 관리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이점이 있다. 단점도 존재한다. 부동산 자산에 투자함으로 부동산 흐름이 좋지 않거나 투자한 건물의 임대료가 떨어지면 수익도 당연히 떨어진다. 비록 처음 계약 시 임대료를 어느 정도까지 유지하겠다는 계약을 하지만 막상 실제로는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부동산이 침체되면 리츠 역시 손실이 날 수도 있다. 최저금리 시대. 소액 투자 고민이라면 도전해볼까? 이처럼 리츠는 역대 최저금리 시대인 요즘 투자처를 찾는 이들에게 인기 있는 상품이다. 또한 정기예적금, 회사채 등에 비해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높다. 소액 투자를 고민하고 있다면 리츠를 비롯한 여러 가지 상품들을 찾아보기를 권한다. 2021년 새롭게 바뀐 신용점수제. 올크레딧에서 전문적인 신용 관리 받아보세요.